쓸모왕.
이란 공격 승인했다. 십 분 전 철회했다. 미국은 대이란 공격 발표를 준비했지만 트럼프는 결국 공격 명령을 취소했습니다. 오히려 이란 군사령관은 미국이 이란 군사력 오판 시 큰 모욕을 당할 것이라고 큰소리쳤고, 이란 외무장관은 미국이 이란에 군사 대응을 할 경우 전면전으로 치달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란은 천조국이라 불리는 미국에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요? 이란은 핵무기를 개발하겠다고 위협하고 호르무즈 해협에서 미 동맹국 어선을 억류하며 미국 드론 정찰기를 격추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우디 공습에도 참가한 것이 확인됐는데 미국이 이란을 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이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는 대이란 군사작전에 최대 십이만 병력이 파견될 수 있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대해 일축하며 만약 군사행동을 한다면 그보다 훨씬 많은 병력을 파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란은 현재 중동 최강의 군사력을 갖춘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력 평가 전문기관인 글로벌 파이어파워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기준 이란의 군사력은 세계 십사 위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라크와 시리아 내전에도 상당한 병력을 투입하며 풍부한 실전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규군인 공화국군은 약 오십오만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육해공군으로 나누어 있고, 정예부대로 알려진 혁명수비대는 십오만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공화국과는 별도의 육해공군을 보유하고 탄도미사일 부대를 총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란의 군사력이 강하다고 평가받는 이유는 바로 이 이란 혁명수비대의 존재 때문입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이슬람 공화국 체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별도의 군사 조직으로 총사령관 등 주요 간부들은 지금도 시아파 최고 성직자 겸 국가 최고 지도자인 아야톨라가 직접 임명합니다. 이란의 해외 군사활동은 사실상 모두 혁명수비대가 담당하고 있고 이번 사우디 원유시설 피습도 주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란 대통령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 중동 전문가들은 혁명수비대가 곧 이란 그 자체라며 정부 위의 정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악명 높았던 아이에스를 미국과 프랑스가 공군력을 동원해 공격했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란 혁명수비대의 쿠드스 특수부대는 아이에스를 거의 괴멸 상태로 만든 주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군사 외교 전문가는 중동에서 혁명수비대보다 나은 군사 역량을 갖춘 조직은 이스라엘 정규군밖에 없다고 치켜세웠습니다. 또한 사우디 등 걸프만 수니파 아랍국들은 넘쳐나는 오일 달러를 바탕으로 최신식 무기는 많이 확보했지만 실제 이를 운영하는 역량도 실전 경험도 적다고 진단했습니다. 실제로 사우디는 세계 삼 위의 국방비를 지출하고 엄청난 미국 무기들을 사들이고 있지만 사우디 군대는 숙련도나 작전 능력은 형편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예멘 내전에 개입한 사우디 특수부대는 후티 반군에 비해 월등한 장비를 보유하고서도 쩔쩔맸습니다. 또한 이란은 중동에서 추종 세력이 많습니다. 이란은 시아파 종주국으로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은 시아파로 하나의 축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란을 건드리면 이라크 시아파 민병대, 예멘 후티 반군, 레바논 헤즈볼라 등 결국 미국은 중동 전체와 싸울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란이 미국과 반대편에 있는 러시아와 중국과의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도 부담입니다. 게다가 트럼프에게 가장 큰 부담은 경제적인 타격입니다. 이란은 전 세계 네 번째 큰 산유국이며 이란 앞에 호르무즈 해협은 원유 수송의 중요한 길목이므로 이곳에서 전쟁이 난다면 전 세계 경제는 물론 미국 경제에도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군은 전쟁을 하면 중동에 주둔해야 하는 것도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는 각국의 미군 주둔지에게 더 많은 부담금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데 다시 미군 주둔지를 늘리기를 원치 않을 것입니다. 이런 이란의 군사력과 지정학적 여건은 아무리 강한 미국이라도 이란을 함부로 건드리기 힘든 이유였습니다. 미국은 이란과 실제로 전쟁이 벌어지면 일주일 안에 이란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지만 미국도 엄청난 피해와 부담을 감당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미국의 경제를 살리겠다고 온갖 방법을 쓰며 혈안이 되어 있는 트럼프에겐 이란과의 전쟁은 가장 피하고 싶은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